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회장 조상일 인사드립니다. 내일부터 민족의 가장 큰 명절인 추석 명절 연휴가 시작됩니다. 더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하는 말이 있듯이 모든 것이 풍성한 수확의 계절인 이 가을에 행복으로 가득 찬 풍성한 추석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올 한 해도 수고 참 많으셨습니다. 올 초에는 코로나19 확진자 폭증으로 코로나 확진자가 약국을 직접 방문하는 난감한 상황에 놓여 고생하셨고, 일반 의약품 감기약 품절과 코로나 검사 키트의 부족 상황에서도 국민 건강을 위해 참으로 애쓰셨습니다. 또한 현재 아세트아미노펜을 비롯한 조제약 품절에 대한약사회를 중심으로 정부와 제약업계에 강력한 대책을 요구하고 있으나 빠른 조처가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한 상황을 겪고 계십니다. 저는 지난 4월 정부의 약 자판기 실증 특례 통과 후에 그것을 막기 위해 대한약사회에 설치된 제2기 비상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임명되어 매주 수요일 대약 최광훈 회장님을 비롯한 대약 부회장님들과 대책을 논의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아시다시피 상황은 너무 안 좋습니다. 엊그제 대통령이 참가한 규제개혁위원회에서 발표한 대로 2023년 6월까지 비대면 진료와 약배달을 허용하고 약국의 판매를 완성하는 약사법 개정을 한다고 발표한 상황입니다. 현 정부의 정책을 꺾는 것은 힘듭니다. 그러나 투쟁과 협상 전략을 통해 끝까지 승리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약권 수호를 위해 함께 힘써 싸워 나갑시다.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서도 희망을 놓지 마시고 아무쪼록 가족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